예, 오늘 말씀 제목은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쭉 그 아, 이, 이 팔복 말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팔복 말씀의 여섯 번째인, 여섯 번째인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본다. 실제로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으세요? 그, 못 보죠? 예, 예. 근데 하나님을 본다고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은 영이세요. 영이십니다. 이 본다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 인간이 인격적으로 경험한다는 얘기예요. 그 하나님은 피조물인 인간을 초월하는 존재였습니다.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초월적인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느껴지는 것을 말하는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본다 그렇게 얘기해요. 또 하나, 또 하나는 이 본다는 것은 안다는 의미도 됩니다. 안다. 예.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그런, 그런 말을 하죠, 바울이. 이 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기를 기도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 알다라는 말의 원어는 어, 에피고노스라는 헬라어 말인데 빈 자리가 없도록 이렇게 채운다는 의미예요. 빈 자리가 없도록 채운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 말씀을 직역하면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마음에 빈자리가 없도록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마음에, 우리 마음에 빈자리가 없도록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마음을 채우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과 같은 표현이에요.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마음의 눈을 열어보게 하소서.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마음의 눈을 열어 알게 하소서. 그러니까 뭐예요? 마음의 눈으로, 실제 우리가 이 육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마음의 눈으로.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하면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청결한 자라는 이 청결한, 이 청결하는 의미는 원어로 아, 카사로스라고 합니다. 이 카사로스라는데 더러움이 없는 깨끗한 그런 뜻이에요. 정결한. 영어로는 뭐라고 하죠? 영어로는 퓨어라고 합니다. 퓨어. 우리 찬양할 때도 퓨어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오염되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무공해 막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무공해까지 가다가 또 오가닉까지 갈까요? 더러운 것과 이 섞이지 않은 순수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단순한 그런 의미도 있어요. 단순한. 여러분, 이 시대가 얼마나 오염되어 있습니까? 점점 옛날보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세상은 오염되어 가고 있어요. 뭐 공기도 그래요. 뭐 여기 야키마에 와보니까 조금 여기가 공기가 더 좋긴 좋더라고요. 캘리포니아보다는. 그런데 전반적으로는 이 세상은 다 지금 오염되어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도요, 깨끗하고 순수한 사람 만나기 참 힘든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요즘 뉴스 요즘 보세요. 뭐, 어? 여기저기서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막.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사람을 처음 만나고, 어, 이렇게 알게 되고 교제하면서, 어, 우리 가끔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 참 그분 참 마음이 깨끗한 것 같아. 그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 집사님 마음이 자꾸 교제하면서, 저도 이제, 예? 그 가끔 우리 아내하고 그런 얘기해요. 그 집사님 마음이 참 순수한 것 같아. 참 해맑아. 이런 거. 저는 이렇게 마음이 정말 깨끗하고 이렇게 아주 순수한 그런 어떤 분들을 보면은요, 해맑은 분들을 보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냥 자꾸 만나고 싶고 또 교제하고 싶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돼요. 이 험한 세상 저렇게 해맑아서 어떻게 살아가나. 세상이 너무 흉하니까.
그리고 또 제가 또 걱정이 돼요. 저렇게 순수한 분고 저렇게 깨끗한 분이 혹시 나하고 자, 저하고 자꾸 교제하면서 더러워지진, 더러워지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이렇게 이런, 이런 어떤 제가 만난 많은 분들, 여러분보다는 제가 사람을 더 훨씬 더 많이 만나요. 여태까지. 저는 한 몇, 몇십 년을 목회해왔기 때문에 다 순수한 사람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도도 해요. 하나님, 저도 저분처럼 좀 맑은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깨끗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순수한 목사가, 좀 단순한 목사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전에 저는 마음이 깨끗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은 후부터 마음이 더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죄가 우리 마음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나, 무슨 일이 일어났죠? 선악과를 먹고 바로 하나님을 피해서 숨기 시작했잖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바로 그러셨잖아요. 시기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증오, 그러니까 어떤 미움과 증오가 생기고 욕심과 이기심과 교만, 이런 더러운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자리를 잡게 됐어요. 그 마음이 더러워지고 부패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러운 것은 우리 몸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 하셨죠? 안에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 마음 안에 있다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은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이 청결하면, 우리 마음이 청결하면 우리가 행복하다고 하신 거예요. 행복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마음의 청결함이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첫째는 불순물, 우리 마음에 이 불순물이 끼어있지 않는 상태를 말해요. 불순물이 끼어있지 않는 마음. 저는 하루에 몇 번씩이나 이 안경을 이렇게 닦습니다. 안경 쓰신 분들은 뭐 대부분 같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왜냐면 이 안경에 자꾸 더러운 먼지들이 껴요. 이 먼지들이 깨, 이 먼지들을 제거해야지 깨끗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은 우리 눈도요, 우리 눈도 수없이 깜빡거려요. 왜 그렇죠? 이 눈을 닦아주고 있는 거래요. 깨끗하게. 여러분, 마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죄. 그러니까 죄악된 생각, 이게 마음을 더럽히는 거예요. 한번 다른 사람을 한번 미워보세요. 미워해 보세요. 금방 마음이 달라져요. 누구를 미워하면요, 자기가 알아요. 마음이 달라진 게. 용서, 용서를 하지 못하는 마음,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 보세요. 말씀을 우리가 들어도요, 말씀이 잘 들어오지 않아요. 왜? 죄가 막고 있는 거예요. 한번 거짓말 한번 해보세요. 음란, 그러니까 뭐, 남, 뭐 음란한 생각, 그런 생각을 한번 품어보세요. 마음이 더러워져 가지고요, 하나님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 이 마음의 더러움, 이 죄악된 생각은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 죄악된 생각들, 이런 어떤 불순물, 죄악을 씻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만이, 예수님의 피만이 더러워진 마음을 씻을 수 있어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죄가 씻겨져서 마음이 깨끗해질 때 하나님을 보게 되는 복이 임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오 절을, 오 절인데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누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고 하죠? 손이 깨끗하고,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 이런 사람의 특징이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않습니다. 거짓 맹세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이 이게 허탄한, 마음을 허탄한 데 두면은요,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마음의 기쁨이 사라져요. 그리고 평안하지가 않아요. 불안해요. 예, 불안해요. 마음이 더러운 것이 없어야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회개는 더러운 것에서 나를 분리시켜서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이 더러운 것이 섞여 있는데 회개를 통해서 더러운 것이 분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깨끗해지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해서 뭐 실수도 하잖아요, 우리요. 잘못도 하고 그러지만은 그 죄를 지어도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우리를 살린다고 하잖아요. 내 죄가, 내 죄가 예수님의 피로 사해지면 마음이 청결해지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두 마음을 가지 않는, 갖지 않는 거예요. 두 마음을 갖지 않는 것. 마음이 갈라져 어, 있지 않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막 섞, 뒤섞여 있잖아요. 이 섞여 있는 마음이 이 복잡한 거거든요. 이 섞여 있는 마음이 아니라, 이 마음이 아니라, 이거, 그게 그러니까 복잡한, 복잡하지만 않고 단순한 거예요. 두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 그러니까 사람, 이 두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중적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그러니까 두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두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마음이 있으면요, 위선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두 마음에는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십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께 마음을 주어요. 그런데 세상에 나가면 바로 세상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요.
하나님과 세상 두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진짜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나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이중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순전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지 않은 사람은. 창세기 삼십구 장을 보면 요셉의 이야기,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이 그 유혹을 당하지 않습니까? 누구한테 유혹을 당하죠? 보디발의 미세스 보디발, 보디발의 이 아내가 아주 집요해요. 집요하고 끈질기게 유혹하잖아요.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을 보면은 뭐라고 해요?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얼마나 집요하게 날마다 날마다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이 그렇게 고백해요. 만약에 요셉이 이 끈질기고 집요한 이 여인의 그 유혹 앞에서 조금이라도 다른 마음을 품었다. 한 마음이 아니라 다른 마음을 품었다면, 만약 두 마음을 가지고 있다, 있었다면요, 바로 유혹에 넘어갔을 거예요. 그렇죠. 요셉은 오직 하나님께 일편단심이었어요. 이게 순전한 마음이에요. 이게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 마음의 청결함을 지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믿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늘 살아간다는 생각이 있어야 돼요. 마음이. 여러분, 사람은 누구 앞에서 사는지에 따라서, 사는지에 따라서 세 분류의 사람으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 부류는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 멋대로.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도 뭐 사람 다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있다고 해도 자기하고는 상관없어요. 사람 별로 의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런 사람들 뭐라고 하지 보통?
아나무인이라고 하잖아요. 아나무인. 하나님의 통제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자기 멋대로 살다가 결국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다고 하셨어요. 이런 사람들은. 내버려 두는 인생. 결국은 영적으로 보면은요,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인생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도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부류는 내면, 이 안에 있는 내면보다는 늘 겉치레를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바깥을 자꾸 보이는 것을 중시해요. 이 내면보다는. 이 뭐라고 하죠? 외식하는 사람들이에요. 외식하는 사람들. 사람들이 볼 때와 보지 않을 때에 따라서 마음과 행동이 달라져요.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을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칠 절을 보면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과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외식하는 자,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은요, 속이, 속은 어떻든지 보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게 늘. 그러니까 겉모습, 겉치레가 중요한 사람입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미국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에게 좀 도전받는 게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겉, 겉모습, 이 겉치레보다는 내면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겉모습, 겉치레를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거, 그러니까 외적인 것을 그렇게 의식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옷을 입고 다녀도 상관할 수 없어요. 근데 한국에 가면요, 제가 이상한 옷 입고 가면 다 쳐다봐요. 그냥. 제가 미국에서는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 한 제가 겨울에도 뭐, 뭐 여름에도 뭐 어? 두꺼운 옷을 입고 다녀도 상관하지 않아요. 미국 사람들은. 허례의식도 별로 없어요. 우리보다. 우리가 누군지 알죠? 네. 여러분, 확실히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외적인 것을 신경 쓰지 않으면은요, 자유함이 있어요. 그리고 행복해요. 누가 나를 어떻게 보든 그런 거 신경 안 쓰면요, 행복해요. 자유함이 있고.
그저 그냥 보이는 것만, 뭐 외적인 것만 추구하면 인생 어떻게 될까요? 허무해져요. 저는 그 성형수술 막 엄청 하잖아요. 막 한국에서 보면은요. 요즘 미국 사람들도 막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그 사람들 뭐 나쁘다고, 나쁘다고 탓하지 마세요. 우리가 자꾸 외적인 것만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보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외적인 것보다 내면의 아름다움, 내적인 청결함에 더 신경을 쓰는 어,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부류는 항상 하나님 앞에 살아갈, 살아가려는 사람이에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뭐라고 하죠? 우리가 큐티에도 나누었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 안에, 어디에나 계세요. 그러니까 무소부재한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이 무소부재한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매 순간 의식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청결함이 지켜지는 거예요. 그렇죠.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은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나님을 대하는 때, 사람을 대할 때도 늘 하나님을, 주님을 대하듯 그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과 마음을 돌아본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 내면이 청결하면요, 겉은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런 책, 저런 책을 좀 보다가 그 그리스도의 본받아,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그 어, 독일 신학자이고 또 영성가가 쓴 이, 이 책을 보았습니다. 그 책 속에서 이 토마스 아켐피스가 사람의 행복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마음에 다가왔어요. 그리스도인의 의, 그리스도인은 의도가 단순하고 마음이 순수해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의도가 단순하고 마음이 순수해야 한다. 단순함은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 단순함을, 단순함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순수함은 하나님을 맛보게 한다.
제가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 해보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청결한 마음입니다. 제가 나이를 들어가면서 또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면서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해가면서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살아보니까 좀 알 것 같습니다. 마음이 좀 심플해야 돼요. 마음이 심플해야 행복해요. 복잡하면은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 그러니까 단순함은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순수함은 하나님을 맛보게 한다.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을 맛보는 사람. 그래서 그래요. 단순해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시간이 갈수록, 정말 나이를 먹어갈수록 단순하고 순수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막 계산하잖아요. 어떤 일에도 막 자기 유익 찾으면서 막 머리 돌리고 막 계산하면요, 행복하지 않아요. 살아보니까 그래요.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단순할 때 행복이 들어옵니다. 이왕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데 다들 우리 얼마나 행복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마음이 청결해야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만 바라보며 살면요, 어떻게 되죠? 세상에 속아요. 또 사람만 바라보며 살면요, 나중에 어떻게 되죠? 사람에게 실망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죄된 본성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은 죄된 본성이 있어서 때때로 실족하고 넘어지고 그렇지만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더러운 것을 씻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단순하고 순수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주신 이 예수님의 우리가, 우리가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너희들 행복하게 살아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팔복 말씀을 전해주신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우리 다시 시작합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복되도다, 복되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여 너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기 때문이로다. 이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